오늘 날씨가 폭염이었는데 같이 이렇게 고생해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주주님.
아니에요. 근데 진짜 날씨가 엄청 더운데 여름에는 과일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네네. 음, 네, 그쵸, 그쵸.
그래서 제가 생각하고 있는 다음 저희 초신선 여름 과일은 왠지 수분이 많은 수박일 것 같거든요.
네. 네.
맞나요?
아, 아, 지금 다른, 다음 초신선 과일 힌트를 지금 달라고 하시는 거구나.
네, 저는 그냥 넘어가지 않습니다.
아. <laughs> 글쎄요. 어, 저는 근데 수박보다는 어, 복숭아를 좋아해요, 저도. 그 중에서도 약간 물복이라고 불리죠. 물렁물렁한 복숭아 되게 좋아하거든요.
오, 그럼 저희 이번에도 복숭아 했는데 다음 편도 복숭아로 하는 건가요?
네. 오, 근데 저는 또 물렁한 복숭아보다는 샤인머스켓이라고 아시죠?
샤인머스켓 포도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근데 또 샤인머스켓보다는 저는 사과도 되게 좋아해요.
그럼 아니, 이렇게 너무 질문, 이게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laughs> 네. 네.
제가 맞추기가 너무 어려워요.
<laughs> 자, 푸드장에서 진행할 다음 초신선 여름 과일이 무엇인지 우리 고객님들도 함께 맞춰주세요. 그럼 다음 여름 과일 만날 때까지 여러분 안녕!
안녕.